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입니다. 자, 바로 중앙에너비스. 자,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이고요. 자, 오늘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어쨌든 지수의 흐름을 먼저 한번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 자, 이렇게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온 캔들로서 마감이 되었다라는 것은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즉 저점 매수의 시그널이다. 자, 저점 매수의 시그널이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오늘 뭐 바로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음봉으로서 현재 지수가 조금 마감이 되면서 조금 불안정한, 다시 한 번 더 저점을 찍으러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캔들이 현재로서 현재 진행형 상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그림인데, 자, 우선 오늘 종가에 지수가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의 캔들 모양만 봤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조금은 더 밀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은 어쨌든 이날, 그러니까 10월 24일 날에 만들어진 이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온 이 양봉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시그널, 자, 변곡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누구든지 이 캔들을 보고 다 따라 붙을 수가 있겠죠. 네, 그런다고 그대로 올리는 것보다 한 차례 더 페이크, 자, 이 페이크 떨어질 것 같은 공포감을 조성을 하고 난 이후에 다시 올려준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더 물량들을 효율적으로 흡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종가 지수가 얼마로 마감이 되는지, 그리고 이번 주 안에 캔들이 현재 지금 만들어 놨었던 지금 변곡 캔들이라고 말씀드린 이 자리 위를 지켜주는지가 중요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요, 저점을 깨트리고 난 이후에 이런 모양을 만들고 그 이후의 흐름상에서 어떻게 뭐 조금씩 조정을 받고 움직이다가 다시 이 자리 위를 안착하면서 종가가, 그러니까 이번 주에 지수가 마감이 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다음 주는 상승 추세로서 전환될 수 있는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그런 자리가 형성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금 보합권으로 지수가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거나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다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지수가 흔들리는 상황, 그러니까는 조금 흔들기 상황이 발생을 할 때는요, 중간중간 지수 역행주들이 아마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지수 역행주들. 이 지수 역행주들은 수급이 소강 상태이거나 조금은 더 저점이 이탈돼 가지고 위험성이 클 거다라고 생각이 들 때 올라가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종목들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쟁 관련주. 자, 전쟁이라 하면은 뭐 빅텍, 그리고 퍼스텍, 뭐 이런 종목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가 관련주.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중앙에너비스, 그리고 흥구석유, 대표적인 종목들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지금 이렇게 대표적인 종목들 두 개가 지수 역행주이기는 한데요. 여기서 추가로 지금 갑작스럽게 발생한, 자, 럼피스킨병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대체식품. 자, 제가 지금 생각할 때는 대략적으로는 약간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겠다. 뭐 추가적으로 한 개 더 추가를 한다면은 건설주, 뭐 네옴시티 관련 이슈라든지, 뭐 어쨌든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개별적인 일정이 있는 종목. 자, 이렇게 네 가지들이 올라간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의 차트를 보면요, 대부분 이런 종목들이 고가를 한번 형성을 하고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자, 근데 이렇게 어떤 특정 테마가 급하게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한 차례 쉬어주는 구간을 만든다라는 것은 어쨌든 기술적 반등을 일으킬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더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급하게 상승을 할 때는 이때는 아무도 못 따라붙어요. 따라붙지 못한다. 근데 갑작스럽게 시장이 변하면서 물량이 막 쏟아져. 자, 그러면은 학습화된 습관, 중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자, 20선 부근에서 이평선 매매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조금씩 매수세를 유입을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시기하고 지수가 흔들리는 시기하고 맞물린다라고 했을 때 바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난다라는 특징이 일반적인 테마주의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오늘의 패턴은 이 방산주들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자, 상승하고 쉬어주고 20선 근처에서 기술적 반등. 자, 지금 현재 이 차트는 빅텍 차트고요. 자, 그리고 퍼스텍 같은 경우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이렇게 상승하고 조정받고 20선 부근에서 반등. 자, 이런 흐름대로 지수 역행주들이 번갈아 가면서 순환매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염두를 해 두시고요. 기존에 이제 유가 관련주들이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해줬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흥구석유하고 자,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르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상승하고 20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중앙에너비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고 딱지를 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진정돼야 될 시간이 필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2등주였던 바로 중앙에너비스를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고 상승하고 난 이후에 지지받는 구간이 20선 부근이 아직 오지 않았지만 20선 부근까지 떨어진다 했었을 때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와줄 것이다. 자, 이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에 대한 지수 역행주들이 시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수가 올라갈 때는 마찬가지로 지수 역행주가 떨어질 겁니다. 그럼 지수 역행주가 떨어지고 있다가 지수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올 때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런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준비도 하셔야겠지만 조금은 소강 상태인 만큼 지수 역행주도 이런 자리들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자. 자, 이렇게 제가 조금 내용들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가격과 특정적인 시그널은요, 이 이평선의 위치가 하루하루 변하기도 하고 지수의 상황이 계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특정적인 시그널이 왔었을 때 실시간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확률을 높이고 빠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정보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설명에 맞춰서 특정적인 시그널이 나왔을 때 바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해 드릴 수 있는 실시간 소통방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어서 제가 추가적으로 이 11월 달에 있을 일정주에 대한 내용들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11월 일정주는 이제 부산 세계 엑스포 박람회가 일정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참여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여러 기업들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 내용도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